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시칠리아에서 뭘 사왔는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언박싱입니까?
네.
언박싱, 시칠리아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싱은 없지만, 네.
네.
박스는 없지만,
박스는 없고요. 일단 많이 먹어버렸어요, 제가.
네.
<laughs> 많이 먹어버렸는데 일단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여러 개를 사왔어요, 엄청. 작은 캐리어 하나를 꽉 채워서 왔습니다.
네.
여러 개를 사왔고요. 뭘 사왔는지 보여드릴게요.
네.
가장 먼저 올리브를 샀습니다. 이건 제가 집에 있는 통에다 넣은 거고요.
네.
올리브를 종류별로 샀어요. 까만색 올리브, 그리고 작년에 딴 올리브, 그리고 올해 수확한 올리브.
네. 네.
올해 수확한 올리브 절임은 좀 쓰대요.
음.
올해 수확한 거는 좀 쓴데 그게 그대로 맛이 있어가지고 종류별로 사가지고 이렇게 통에 담아가지고 덜어 먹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탈리아 반찬이라고 하는 여러 가지 올리브 절임류를 되게 많이 샀는데요.
네네.
다 먹어버렸어요.
이거는 카타니아 시장에서 저희가 샀었죠?
네. <laughs> 네. 카타니아 시장에서 구매했습니다. 이거는 키로당 10,000원도 안 했어요.
네네.
키로당 한 7,000원, 6,000원 밖에 안 했기 때문에 저는 2kg를 샀습니다.
그래서 그분께서 이거는 뭐 종류에 상관없이 섞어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섞어서 병에 담아서 보관 중입니다.
네. 섞어도 된다 하셔서 네. 그리고 먹습니다.
네.
먹고 있습니다. 시장 물가임을 감안해주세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건 초콜릿인데요. 모디카 초콜릿이, 모디카가 초콜릿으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네네네.
어딘지 찍어주세요.
모디카, 요거.
<laughs> 요거는
<laughs> 자, 여기 있습니다. 모디카.
네.
네. 방금 올리브는 여기 카타니아 재래시장에서 샀고, 모디카는 초콜릿 가게 유명한 곳이 있어요.
네.
거기서 샀어요.
네. 그래서 보나이우또라고 보이시지요?
네.
보나이우또.
네.
여기서 샀고요. 가장 시그니처는 요 색깔 요거랑 요겁니다.
빨간색이랑 핑크색.
핑크색. 네, 요거 하나 2.7유로씩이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요게 시그니처인데 이제 다른 것도 맛보고 싶어서 소금이 들어있는 초콜릿 되게 신기하잖아요.
음, 되게 독특하네요.
소금 초콜릿.
네.
요거랑요. 그리고 요것도 시그니처인데 페루 초콜릿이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샀습니다.
음, 네.
요렇게 샀습니다. 요거는 우리가 평소에 즐겨 먹는 그런 달달한 초콜릿은 아니에요.
맞아요.
이게 약간 설탕이 씹히고 그 각이 그대로 다 씹히는 자연스러운 초콜릿이거든요.
네.
그래서 좀 어색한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한번 맛보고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초콜릿이 수제 초콜릿인데 이게 씹히는 식감이 그죠?
네. 식감이 모래 같아요.
근데 맛은 있었어요. 저희 입맛에.
맛있는데 네, 약간 어색한 맛이 있습니다. 그런 건 아닙니다.
달달한 맛은 아니고, 네.
네.
그리고 저는 결정적으로 이 초콜릿 가게에서 그 까놀로, 그죠?
카놀로.
까놀로라고 시칠리아 간식 달달한 거.
네.
오히려 여기 현지 주민분들은 초콜릿 사러 갔다가 까놀로를.
까놀로에 반하고 오는 그런 가게입니다.
<laughs> 네.
근데 선물용으로 굉장히 좋아요. 이게 포장도 예쁘고 합리적이고 좋습니다.
맞아요. 가격도 합리적이고. 네네.
근데 이제 시칠리아 전역에서 이 보나이우토를 팔거든요. 근데 다 비싸요.
네, 맞아요. 네.
4유로 막 이렇게 해요.
네.
근데 본 매장은 2.7유로, 2.8유로니까 여기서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 병 종류를 엄청 많이 샀어요, 이번에. 그래서 이것이 무게의 중심이 되었어요.
네. <laughs>
무게의 중심이 되었고 병 종류를 엄청 많이 샀는데 요거 다 에올리에 제도에서 구매한 것들입니다.
에올리 제도라고 하면 이 시칠리아의 여기 북쪽이죠.
여기.
여기 섬이 7개 모여 있는데 여기 리파리가 중심이고요.
네.
네, 요거 7개 섬을 에올리에, 이걸 사온 곳이 네, 대부분 샀죠.
에올리에서 거의 대부분 샀어요. 네.
네.
에올리에가 거의 막바지였기 때문에 마음 놓고 살 수 있었습니다.
네. 여행은 막바지에 기념품을 사야 되는데 저희는 기념품을 먹을 거 위주로.
네. 네.
<laughs> 네.
샀습니다. 먹는 게 남는 겁니다. 이 에올리에에서 굉장히 좋은 회사를 발견했어요.
네네.
비르고나.
네네.
굉장히 좋은 회사를 발견해서 구매했습니다. 이거는 토마토, 말린 토마토를 올리브에 절인 거예요.
네, 맞아요.
말린 토마토 올리브 절임 샀고요.
네.
그리고 이것도 굉장히 독특한 거예요. 쿠쿤치 보기 힘든 거. 쿠쿤치.
쿠쿤치. 네.
이게 진짜 보기 힘든 그 까페리인데요.
네. 네.
Caper 꽃에서 중간에 하나만 딱 나는 열매예요.
열매, 맞아요.
Caper 쿠쿤치. 이거는 보통 상점에서 사기 힘들거든요.
네.
여기 이제 에올리에 제도에서 많이 난대요. 그래서 그 농장에서 직접 재배하시고 직접 상품을 제조하시는 그런 농장이 있었어요.
네네. 맞아요. 저희가 방문하니까 혹시 뭐 팔 거냐고.
그래가지고 네. 팔 거야, 팔려고 왔냐, 너네 팔고 싶냐 한국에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laughs>
그렇진 않을 거라고 했는데 아무튼 쿠쿤치라는 이걸 되게 신기하고 귀한 식재료를 구매했습니다.
네. 네.
쿠쿤치 구매했고, 그리고 요거는 카포나타. 우리 남편이 이번에 시칠리아에 갔다가 반한 것.
아, 정말 좋아요. 가지가 들어간. 네네.
이거 설명해 주세요.
가지가 일단 메인으로 들어가고요.
네.
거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재료가 들어가는데 안티파스토로 드시면 식감이 확 살아납니다.
네. 완전 지중해 요리, 건강한 요리입니다.
예. 그래서 빵 위에 얹어서 드셔도 되고, 아무튼 본 식사를 하시기 전에 입맛을 확, 예, 돋구는 용도로 해서,
네. 돋구는, 너무 맛있었어요, 카포나타. 그래서 거기서 샀어요, 또. 이게 들어있는 거.
네.
카포나타 구매했고요.
네, 이거는 까페리가 들어간 까포나타인가 보네요.
카포나타예요.
그래서 이름이 까페로나타 이렇게.
이건 카페로나타다, 그래.
네. <laughs> 네, 아, 여기 이렇게 이름이 유사품들이 있죠.
카포나타는 여기 있어요. 카포나타.
네.
네, 이거는 카포나타고요.
<laughs> 방금 말씀드린 건 이거고, 네, 그리고 네, 까페리가 들어간 거는 까페로나.
가지로. 까페리. 카페로나타라고 부른대요.
네네.
그래서 거기서 샀습니다.
두 개 묶어서 한꺼번에 설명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것도 또 카페리.
네.
이거 카페리.
뚜껑 열어져 있나요?
아니요, 다 닫혀져 있어요.
아니죠. 그러면은, 네, 이렇게 뒷모습만 뭐, 네. 약간 이렇게 저는 사실 건강한 맛이기 때문에 <laughs> 좋아하시는 분은, 네, 아내가 좋아하는 거예요.
<laughs> 제가 좋아합니다. 네, 제가 좋아합니다. 카페리.
네.
우리 집에도 엄청 많은데요. 이 농장에서 직접 생산하고 우리가 그거를 봤잖아요.
네네.
그래서 구매했어요. 믿음직스러워서.
네.
그래서 카페리 구매했습니다.
카페리가 이렇게 쭉 옆에 있으면은 딱 가운데 나오는 게 쿠쿠치.
네. 쿠쿤치. 네.
네.
이거는 카페리입니다.
네.
카페리고 쿠쿤치.
저게 에올리에가 되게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유명하대요.
그죠?
네.
리파리랑, 그죠?
네. 그래서 카페리랑 쿠쿤치 구매했고요. 그리고 이거 또 카페리네? <laughs>
<laughs> 이제 카페리인데 요거는 네, 아그로돌체.
아그리돌체.
그래서 좀 달콤하게, 그죠?
안티파스토로 먹는 이 입맛을 돋구어주는 안티파스토 용도로 샀습니다.
네네. 아무래도 요 동네가 카페리랑 쿠쿠치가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이게 까포나타에 들어가기도 하고 이렇게 별도로 이렇게 또 뭔가를 첨가해가지고 이렇게 유사 제품들을 많이 만드네요.
유명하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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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페리 아그로돌체 샀고요.
네.
여기까지가 에올리에에서 구매한 거예요. 아, 그리고 말바시아.
네. 맞아요. 말바시아라고 이게 포도 품종이래요.
네. 네.
말바시아.
네.
그래서 이거를 약간 식후주, 네, 달달한 거와 함께 드실 수 있게끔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도수가
이거는 18도.
18도 좀 높은데 이게 저희가 리파리 숙소 묵었을 때 웰컴 드링크로 주셨는데 저희가 그 자리에서 안 먹고 너무 병도 귀엽고 해서 한번 들고 왔습니다.
네. 주셨어요. 네. 갖고 왔습니다.
네, 다른 곳에서 시음을 한번 해봤는데 예, 그냥 먹을만 합니다, 이거.
달달해요.
그죠? 그래서 간식과 함께 견과류 같은 거와 함께 드시면은 좋지 않을까.
네.
말바시아.
네. 이거 에올리에 제도에서 이만큼 갖고 온 거고요.
네.
그리고
에올리에가 여기였습니다.
네.
에올리에.
여기였고요. 아, 그리고 에올리에 말고 여기에서 구매한 거.
바비냐냐.
네.
여기는 에가디 제도라 부르는데 여기는 섬이 3개 있는데 저희는 한 군데만 갔습니다.
에가디. 네.
파비냐냐.
니아나.
발음은 좀 어렵지만 파비냐냐.
네. 네.
네.
여기는 뭐가 유명했어요, 선생님?
참치 요거죠.
네. 참치가 유명했어요.
네.
우리나라 그 명란젓처럼 여기는 참치 알로 만든 이게 유명하거든요.
네네.
참치가 엄청 많이 잡힌대요, 여기가.
보타르가 그죠? 네.
파비냐나가. 그래서 참치로 한때 유명했고, 그 이탈리아 시칠리아에 거대한 기업도 있어요. 플로리오 가문이라고.
네네네.
그래서 그 가문에서 참치 통조림도 만들고, 이렇게 참치 알 보따르가도 만드는데요.
네.
그래가지고 요거를 구매했습니다.
이거를 올리브유에, 그죠?
네.
이렇게 저어갖고 드시기도 하고.
파스타로도 먹고 만들어서 먹고 그냥 올리브에 해가지고 절여가지고 빵에 발라서도 먹는데요.
네네. 이걸 잘라가지고 이렇게 완전 그 뭐죠? 우리 다진 고기처럼.
이렇게 다져가지고 올리브유를 뿌려가지고 빵에 올려서 먹으면은 진짜 맛있더라고요.
네. 네.
이거 진짜 완전 완전 별미였습니다.
이게 아마 제일 비싸지 않을까?
제일 비쌌어요. 이게 요만큼 샀는데 가격은 비쌌습니다.
<laughs>
아무튼. <laughs> 30유로가 넘었습니다.
네.
근데 이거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서만 참치 보따르가를 팔기 때문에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네네. 아까 우리가 샀던 저 병들은 대략 어느 정도였죠, 가격이?
요거는 한 5유로 선이었어요.
그죠? 4, 5유로 정도 했었고.
네, 4, 5유로 선이었고요.
네.
요거는 30유로가 넘었습니다.
네. <laughs> 제일 비싼 거.
네, 제일 비쌌습니다.
근데 이게 거기가 워낙 또 참치잡이가 유명했다고 했고, 그리고 뭐 참치캔 뭐 이런 거 다양하게 팔았기 때문에, 네, 이거죠.
네. 참치캔도 샀잖아요. 네.
같은 다른 매장이긴 한데, 예, 여기서도 구매를 했습니다.
참치캔 보여드릴까요?
똑같이 파비냐냐였고요. 네, 캔이 3개 들어가 있는데, 아이고 아이고. 자, 이거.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종류가 다른 참치캔 3개.
네.
이게 3개가 32유로.
32유로.
이게 한 개에 보통 10유로에서 12유로 하는데, 이거를 시칠리아 지도 모양으로 박스를 만들어가지고 여기 채워서 뭐 낱개로도 팔고요.
네. 네. 선물 세트로 샀는데, 이거는 이렇게 참치가 종류가 엄청 많더라고요.
네네네. 네네.
통조림도 많았고, 이거 병으로 든 것도 많았고, 사이즈별로, 그리고 참치 부위별로 이게 이름이 다르잖아요.
그쵸.
이게 다 부위별로 다른 거예요, 참치 종류가.
네.
이 종류가 이렇게 많은지 몰랐거든요.
네.
근데 여기가 진짜 종류도 많고 살 게 많았어요, 파비냐나가.
아마 약간 미식 여행을 추구하시는, 네, 그 한번 파비냐냐에 가시게 되면 이런 참치, 네, 유명한 가게가 두 군데 있는데, 한 군데에선 저희가 캔을 샀고 한 군데에서는 보따르가를 샀습니다.
네. 분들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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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따르가를 샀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드셔보시면 좋지 않을까.
네.
네, 특히 이거 참치 캔을 샀던 곳은 마르살라라고 여기 와인으로 유명한 동네가 있어요. 여기 그저 플로리오, 그 와이너리 운영하시는 그 플로리오 가문에서 이 참치잡이도 있었기 때문에, 예, 같은 가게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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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치 샀습니다.
굉장히 큰 기업이고요.
네. 이렇게 샀고요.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트라파니.
드라파니가 어딨냐면 여기 있어요.
네.
드라파니 하면 여기 풍차 모양이 있는데, 여기서 배를 타고 가면 파비냐나였고요. 여기서 기차를 타고 가면 마르살라였습니다.
네.
아무튼 여기 풍차가 있는 요 동네가 소금으로 유명하대요.
네.
그래서 저희가 소금 박물관도 갔었고 그 옆에 염전도 있었죠.
네. 네.
그래서 거기서 기념으로 소금을 하나만 사왔습니다.
네, 딱 하나만 샀어요. 파비냐나 그 염전에서 생산하는 소금을, 아, 파비냐나가 아니고 트라파니 샀습니다.
네. 네네. <laughs> 드라파니. 네.
직접 방문했기 때문에 기념으로 하나 사봤습니다.
네, 가격이 싸진 않았고, 네네, 너무, 예, 좀 비싼 감이 있어서 그래도 맛은 봐야겠다 싶어서 하나만 딱 샀습니다.
네, 7유로였어요. 비쌌어요. 네, 샀습니다.
네.
그리고 또 병, 마지막 병입니다.
네.
<laughs> 이거는 시칠리아가 피스타치오, 피스타키오로 엄청 유명하잖아요.
네. 네.
시칠리아가.
이거 언제 샀어요?
여보 없을 때요.
<laughs> 저 없을 때.
여보 로마 갔을 때 샀습니다.
아, 저 없을 때 샀구나.
네, 이거 피스타키오 크림인데요.
네.
제가 카페에서 빵을 먹었어요. 피스타키오 빵을.
네네.
근데 그 크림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네네.
막 질질 질퍽하지도 않고 보드랍고 너무 크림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내가 이거 크림 살 수 있냐고 하니까 살 수 있대요.
네.
그래서 그 똑같은 크림을 샀어요.
이거 팔레르모에서 샀죠?
네, 팔레르모에서 샀어요.
팔레르모 여기 시칠리아의 주도 팔레르모에서 잠깐 이렇게 길거리를 다니다가 <laughs> 그래서
네. 네, 샀어요. 너무 맛있어서. 그래서 제가 직접 먹어보고 구매한 피스타치오 크림입니다.
가격은 비싸질 않았어요?
비쌌어요.
아, 비쌌어요?
네, 9유로.
9유로?
네.
<laughs> 되게 농축한 것 같네요.
비쌌는데 이게 진짜 맛있었어요.
네, 진한 거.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어떤 맛일지 저도 나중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Crema di pistacchio.
네, 피스타치오가 유명합니다, 시칠리아는.
네. 네.
그래서 샀고요. 그리고 이것도 샀어요.
말린 토마토.
말린 토마토.
이것도 아까 카타니아 시장 저 올리브 샀을 때 여기서 같이 구매했죠.
카타니아에서 샀어요. 네, 네, 네. 이게 500g에 6유로였고요.
네. 네네.
카타니아 시장에서 샀습니다.
네.
네, 이거는 진짜 소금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드실 때는 물에 씻어가지고 뭐 올리브유에 절여서 드시든지 하시면 됩니다.
네네. 그러니까 선물용이 아니라 내가 직접 먹고자 하다면 그냥 재래시장에서 사시는 게 제일 저렴한 것 같기는 해요.
먹으려고. 네, 네.
네.
네, 근데 그 슈퍼나 이런 기념품 가게에서 사면 비싸고요.
그쵸.
시장에서 샀기 때문에 제가 500g에 6유로에 샀습니다.
네.
샀고요. 그리고 또 무거운 거 또 있었네.
<laughs> 와인.
그리고 와인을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자, 이건 어디서 사셨죠?
이거는 그 나가는 날 카타니아 그 와이너리에서 샀는데요.
네네네.
이거는 에트나 로소예요.
네네.
에트나 로소. 에트나가 응, 응, 응.
백종원 선생님도 살짝 언급했던, 네.
마셨잖아요. 응. 에트나 로소가 그 아저씨가 이게 내가 레드 와인을 추천해달라고 하니까 이거를 추천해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에트나 로소를 한 병 사와 봤습니다.
이거는 아무래도 병이기도 하고 저희가 여행 중에는 못 샀고요.
네,
가장 마지막에 카타니아에서 카타니아 중앙역 근처에 와인샵이 있었습니다.
네, 네,
거기서 한 병만 딱 구매를 해가지고
네. 이게 한 병에 16.5유로였고요.
네, 16.5유로 한번 먹어보고 나중에 또 얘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음, 네, 네, 에트나 로소 샀습니다.
네.
그리고 또 무거운 거.
요거는 그죠?
네, 네.
아내가 꼭 사고 싶다고 했던,
근데 제가 진짜 이거 머리 사고 싶었거든요.
네.
모로.
<laughs> 닮은 것 같기도 하고.
닮았어요. 이게 진짜 꼭 사고 싶었어요.
<laughs> 네네.
근데 이게 진짜 돌아보다가 팔레르모도 뭐 카타니아도 돌아봤는데 이게 되게 특이한 모양이잖아요.
네. 이게 타오르미나에서 샀죠.
네. 타오르미나에서 돈 꼬를레오네라는 매장에서 샀고요.
네.
타오르미나 이렇게 적혀 있어요.
타오르미나가 여기 있거든요. 타오르미나, 카타니아와 메시나 사이에 있습니다. 원형극장으로 유명한 타오르미나에 그 전문 샵이 있어요.
네.
근데 여기는 체인점이 아니라 그 부부 경영인데 남편분이 그 작업을 해주시고 색칠을 해주시고 아내분이 그 판매하시는데 매장도 엄청 깔끔했고요.
판매하고. 네. 깔끔하고 되게 고급스럽고.
네, 고급스럽고
네, 이게 퀄리티가 좋았어요. 깨지지도 않았어요. 여기까지 오는 동안.
네네. 네, 사이즈가 거의 손바닥만한 사이즈인데 가격이 38유로, 한 5만 원 정도 하는 돈이고요.
네. 38유로. 네. 네.
용도는 <laughs> 화분으로 많이 쓰십니다.
화분으로 많이 쓴대요. 근데 이게 너무 예쁘잖아요. 색깔이 딱 시칠리아 색깔이잖아요.
네네.
그리고 되게 유니크했어요. 다른 모로도 많았거든요.
네네.
화분 얼굴 모양도.
네, 이걸 모로라고 부릅니다.
이게 되게 유니크했어요.
네네.
그래서 이거를 꼭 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구매했습니다.
<laughs> 네.
저의 인생 첫 번째 모로입니다.
그죠.
네. 시칠리아 살면 이거 모로 모으는 사람 되게 많을 거예요.
네.
이탈리아에 살면은.
길 다니다 보면은 막 그 옆에 발코니 장식돼 있기도 하고, 네, 집안에 장식돼 있기도 하고, 인테리어도 많이 쓰입니다, 이게.
네. 엄청 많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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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생 첫 번째 모로입니다.
네. 그리고
그리고 이거는 깨져버렸어요. 예.
끝에 부분만 살짝 깨졌는데, 네.
좀 깨졌어요. 여행 초반에 샀거든요.
네, 이건 라구사.
네.
여기에서 샀습니다.
네.
라구사.
여행 초반에 샀는데 이거는 이제 접시로도 활용하고 이제 과일 놓거나 하려고 샀어요.
네네네.
근데 이제 요걸 라구사인데 너무 귀엽지요.
네.
네, 그래가지고 요거는 25유로 주고 샀거든요.
<laughs> 네네.
그래가지고 샀는데 만약에 뭐 접시로 사용 안 하면 여기 뒤에 거는 거 있어요. 그래서 이탈리아 사람들이 여기 벽에 걸어 놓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액자처럼 이거를.
네네.
그래서 이걸 샀는데 끝에 약간 깨져버려가지고 색칠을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때 그 포장은 꼼꼼하게 해주셨는데 저희가 워낙 장기간 일정이라 역시 기념품은 마지막에 사야 되구나 이렇게 <laughs> 보입니다.
해주셨는데 여행 초반에 사서 깨졌어요. 네.
여기 그려진 게 요 뒤에가 그 라구사의 구시가지에 있는 메인 성당이거든요. 성당이 그려져 있고 여기 독특한 캐릭터 그려져 있고 그 레몬을 들고 있는 모습. 네, 저기 그렇게 돼 있죠.
네, 이렇게. 네, 이게 우리 기념품의 끝입니다.
네. 그리고 요거 지도 같은 거는 이게 그 어디서 샀죠?
네. 시장에서, 팔레르모 시장에서 1.5유로 주고 샀어요.
네, 팔레르모의 그 재래시장 발라로 시장에서 이제 이거를 하나 구매를 했죠. 이런 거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한눈에 시칠리아에 어떤 관광 명소가 있는지 어떤 먹거리가 있는지를 이게 종류가 다양하니까 이런 것도 하나의 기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이렇게 저희가 사온 기념품을 모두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시칠리아에 가시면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
네네.
기념품도 많이 사오시고 즐거운 여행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